안녕하세요. 오늘 일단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트롤타워, 트롤타워. 과연 구독, 좋아요 중에 하나를 골라볼까요? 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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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 오, 좋아요! 나이스! 자, 살았어! 오케이. 자, 그러면 초록색으로 가볼까요? 내 거 점프? 이게 뭐가 어렵다고. 참. 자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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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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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또 초록색 와버렸어. 이쪽으로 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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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또 여기야? 방금 뭐지? <laughs> 웃기다. 내거 점프 다시. 이거 지겹다. 벌써. 자, 빨간색 바지 점프, 점프. 이렇게 하고 점프, 점프, 점프. 그리고 오늘 영상이 너무 빨라요. 이번엔 파란색, 이번에도 벌써 파란색 와보라. 이거, 나 이거 못해. 아하하. 다시 핑크색부터. 잠깐만, 여기 아닌데. 맞다, 맞다, 맞다. 저기였지? 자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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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자고. 빨리, 제발, 빨리, 최대한 빨리. 오, 열심히. 딱, 하나, 둘. 구독과 좋아요 중에 누가 걸릴까? 똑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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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은 멋진 시간은 똑딱, 똑딱, 똑딱. 과연, 구독이다. 헉. 바이바이.